하나바이블 유년부 2과 함께 배워요. 자, 2과 학생용을 펴보세요. 제목은 누구에게 세상을 다스리라고 하셨나요? 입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세상을 다스리라고 하셨는지 함께 배워보도록 할게요. 먼저 요절 chant 영상을 보면서 함께 따라해봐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창세기 1장 26절.
여러분, 이 그림을 함께 보세요. 창조된 피조물 중에서 무엇이 가장 특별할까요? 사람이 가장 특별해요. 왜냐하면 오직 사람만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셨어요. 땅에 충만하고 땅을 정복하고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창조된 모든 피조물 중에 사람이 가장 특별한 거예요. 기억하기. 이모티콘 암호를 사용해서 빈칸을 채우는 거예요. 이모티콘 암호로 가득한 비밀글이 있어요. 나라고 표현된 것이 누구인지, 내가 누구인지 함께 찾아보도록 해요. 첫 번째 문장을 함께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요 이모티콘이랑 똑같은 이모티콘을 한번 찾아볼까요? 어? 형이랑 같네요. 형.
자, 그 옆에 있는 이모티콘, 이 모양이랑 같은 이모티콘 찾았다. 상. 자, 요거는 뭐랑 똑같을까요? 쭉 가면 입 벌리고 있는 똑같은 모양을 발견했어요. 자, 그 옆에는 자, 암호를 가볼게요. 여기 있네요. 양. 자, 첫 번째 문장 우리 완성했는데 함께 읽어볼까요? 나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특별하게 만들어졌어요. 내가 누군지 여러분 눈치챈 것 같은데 우리 다음 문장을 풀어보면서 더 확실하게 내가 누구인지 알아봐요. 두 번째 문장 같이 가볼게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우리 이 모양 아까 본 것 같은데 자, 암호 이모티콘 가보겠습니다. 여기 있다. 모자였어요. 우리 아까 모양할 때 한번 찾았죠? 자, 그 옆에 있는 모양 으 하고 있는데 어떤 이모티콘일까요? 든. 자, 그 다음엔 이모티콘이 4개나 있어요. 자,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 있다. 그 다음에 혀가 나왔네. 어디 있을까요? 여기 있다. 스. 자, 세 번째 한쪽 눈은 감고 있는 리. 자, 메롱하고 있는 이모티콘 라입니다. 자, 우리 빈칸을 채워서 두 번째 문장 같이 읽어볼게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모든 것을 다스리라고 하셨어요. 여러분, 나는 누구일까요? 나는 네, 아담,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사람에게 세상을 다스리라고 하셨습니다. 선생님이 질문을 하면 이제 여러분이 대답을 하는데 핵심 문장을 보고 대답하는 거예요. 자, 누구에게 세상을 다스리라고 하셨나요? 대답해 볼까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세상을 다스리라고 하셨어요. 모두 다 너무 열심히 잘 배웠기 때문에 대답을 잘 할 수 있었어요. 자, 우리 함께 실천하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천하기. 여러분, 하나님은 왕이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청지기예요. 청지기는 여기 밑에 단어풀이 볼까요? 청지기는 주인의 뜻에 따라 주인이 맡긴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우리는, 나는 하나님 나라의 청지기예요. 하늘과 바다, 땅에 있는 모든 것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보살펴야 해요. 이제 부록에 있는 줄줄이 책을 뜯어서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으로 보살펴야 하는지 함께 배워보도록 해요.
짠! 줄줄이 책을 뜯었습니다. 우리 함께 접어볼게요. 파란색 선이 있어요. 이 선을 따라서 책을 이렇게 이렇게 접으면 줄줄이 책 완성. 이제 이 성경책 안에 있는 문장을 함께 따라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문장을 쓸 때 오늘 배웠던 단어 중에 중요한 단어 형상, 모양, 사람은 다른 색깔로 쓰도록 할게요. 자, 선생님이랑 함께 써봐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자, 형상은 우리 좀 다른 색깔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졌으니까요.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도 다른 색깔로 한번 써볼까요? 모양대로 우리가, 자, 사람도 다른 색깔로 써볼게요. 사람을 만들고, 맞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모양대로 사람이 남자와 여자로 만들어졌어요. 자, 이제 뒷면에 있는 빈칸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먼저 따라서 써볼게요. 여기서는 우리 다스리게 이 단어를 다른 색깔로 한번 써봐요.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어떻게 해요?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네, 우리는 나는 여기 자기 이름 써볼게요. 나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돌보는 청지기, 주인의 뜻에 따라 주인이 맡긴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분리수거를 실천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환경 뉴스에 관심을 가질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간 동안 완성한 줄줄이 책을 가지고 친구나 가족에게 소개하고 여기에 여러분이 결심하고 쓴 것처럼 분리수거를 실천하고 환경뉴스에도 관심을 가지기를 바래요. 우리 함께 외쳐요. 한번 따라해 볼게요. 선생님이 먼저 하면 여러분이 따라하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 나라의 청지기다. 청지기라는 것을 기억하자. 자, 여러분 이과 잘 배웠죠? 이제 집에서 가정용 미션북 2과로 오늘 배운 내용을 복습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 하면 이렇게 칸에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모양으로 체크를 하면 돼요. 다 끝난 다음에는 뒤에 있는 체크리스트에 스티커를 붙이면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세상을 다스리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청지기예요. 이 사실을 항상 기억하세요. 함께 기도하고 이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을 닮은 특별한 사람, 소중한 사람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청지기임을 잊지 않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